네, 혈관에 좋은 단 한 가지 뭘까요? 바로 코엔자임 큐텐, 코큐텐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코큐텐에 대해서 좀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코큐텐은요, 천구백오십칠 년에 미국에서 위스콘신 대학교 효소연구소에서 프레드릭 크레인 교수가 큐텐을 최초로 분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칠십이 년 이탈리아 학자 지안 바오로와 미국 학자 칼 포커스가 심장병 환자의 큐텐이 부족함을 입증을 했고요. 천구백칠십팔 년도에는 영국 학자 피터 미첼이 큐텐의 역할에 관한 연구로 노벨 화학상을 수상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천삼 년 거의 최근인데요. 덴마크 코펜 대학병원에서 스벤드 오웬 모텐슨이 유비퀴논 보충제로 이 년간 연구를 해서 큐텐 효능을 널리 알렸다고 합니다. 코큐텐은요, 우리 몸에서 세 가지 형태로 존재를 하는데요. 우선은 유비퀴논이라는 게 있고요. 그리고 유비세미퀴논, 유비퀴놀, 필요에 따라 다른 형태로 우리 몸에 존재를 한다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 이 산화된 유비퀴논 상태와 환원된 유비퀴놀 상태인데요. 그리고 가운데가 유비세미퀴논인데 요 가운데 거는 어떻게 다른지 한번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왼쪽 편에 있는 환원되어져 있는 이제 유비퀴놀이라고 하는데, 왜 quinol이 오에이치를 보고 알코올이라고 그래요?
네.
올, 알코올.
음, 네.
그래서 그 에탄올에도 이게 붙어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 올 때문에 이제 quinone이 quinol이 되는 겁니다.
아.
그래서 여기에 있는 수소가 여기 붙어 있죠. 비타민C에서도 제가 항상 수소가 중요하고 수소가 있어야 자기 역할을 한다.
네.
그래서 이 수소가 붙어 있기 때문에 환원되어진 형태의 분자 구조고, 이제 몸 안에 돌아다니다가 이 수소 한 개를 어디다가 띄워주어 버리고 나면 요 형태로 바뀐다라는 거예요.
음, 네네.
예, 그리고 이제 얘는 그대로 아직 남아있고, 그게 이제 완전히 산화가 되어지면 여기에 수소가 다 떨어져 나가고 없어서 유비퀴논 형태로 되고 이제 산화되어진 분자 구조식 이렇게 되어져 있다.
음,
그래서 결국은 수소가 떨어져 나갔다가 붙었다가 떨어져 나갔다가 붙었다가 하면서 우리 몸을 이 수소가 공급이 되어지게 되면 우리 몸이 산화가 덜 되어진다, 항산화가 되어진다.
음, 음,
그래서 코큐텐은 심장에서 항산화를 또 잘 시켜주는, 심장에서 에너지를 잘 만들어주는 그런 분자로서 유명합니다.
음. 그래서 오늘 혈관에 좋은 단 한 가지.
네, 맞습니다.
코큐텐의 분포는요, 우리 모든 세포에 존재하기는 하는데요. 에너지가 더 필요한 아까 말씀하신 심장, 그리고 간, 그리고 신장, 요렇게 더 많은 양이 존재한다고 하고요. 그리고 에너지 생산을 할 때 유비퀴논이 조효소로 작동을 해서 이 미토콘드리아에서 작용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코큐텐의 인체 내 역할을 두 가지를 사진으로 가져와 봤는데요. 에너지 생산 촉진에 작용을 하는데 이게 에이티피가 에너지거든요. 그래서 미토콘드리아에서 이 음식물이랑 코큐텐이랑 이제 반응을 할 때 코큐텐이 조효소로 작동을 함으로써 에너지를 이렇게 생산을 할 때 도와주고요. 그리고 항산화 작용으로는 코큐텐이 이 유해산소도 줄여주고 이쪽 미토콘드리아 안에서 네, 이렇게 항산화 작용을 한다고 합니다. 이 사진은요, 오 대 항산화 네트워크 원리 이 사진 많이 보셨잖아요. 그래서 비타민 E, 그리고 코엔자임 큐텐, 알파리포산, 뭐 글루타치온, 비타민 C 이렇게 다섯 가지가 우리 몸 안에서 항산화 작용을 하는데, 이 코엔자임 큐텐이 세포 안, 안과 밖으로 드나들 수 있도록 이렇게 중간에서 역할을 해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간략하게 정리를 해봤는데요. 세포 정상작동을 위한 에너지 생산 시 조효소 역할을 하고, 그리고 활성산소에 대응하여 세포 손상을 막는 항산화 역할, 이렇게 두 가지로 일단은 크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코큐텐의 효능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우선 코큐텐은요, 혈압, 뭐 심부전 이런 심혈관 건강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피로 해소, 네, 아무래도 항산화 작용을 하다 보니까 피로 해소에도 꽤 도움이 되는 영양제고요. 그리고 편두통이 있으신 분들, 예를 들어 심각한 통증, 뭐 구역질, 아니면 구토, 빛에 예민해진다든지 소리에 예민해진다든지 심각한 컨디션 장애가 있다든지 이런 편두통 증상이 있으신 분들은 코큐텐이 네, 효능을 발휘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코큐텐은요, 어, 항산화 기능에 의해 기억력을 개선시켜주고 치매 예방도 해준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노화로 인한 기억력 퇴화 예방, 그리고 뇌와 신경에 관련된 질환을 예방해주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치매, 파킨슨병 예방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어, 코큐텐은요, 우리 몸에서 노화 억제 작용도 하는데요. 스무 살일 때는 이제 코큐텐이 우리 몸에 많다고 합니다. 그런데 사십 세 이후부터는 이렇게 서서히 감소하기 시작하는데요. 요거는 이렇게 분포도를 얘기한 것 같아요. 이제 뭐, 뭐 폐, 뭐 간 이래서 이 코큐텐의 함량이 점점점 감소를 한다. 그래서 연령이 들수록 코큐텐을 섭취를 해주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간혹가다 과다 섭취할 경우 뭐 알레르기나 위장장애 정도는 일으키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코큐텐을 권장 복용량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코큐텐은요, 식약처 기준으로는 일 일 최대 백 밀리그램이라고 써있기는 한데요. 사실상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보충제 한 알에는 뭐 백 밀리그램도 들어있지만 천 밀리그램까지 다양하고요. 심지어 질환이 있는 사람의 경우에는 담당의가 개별로 처방해주기도 합니다. 코큐텐 보충이 꼭 필요한 경우가 있는데요. 콜레스테롤 약을 먹고 있는 경우에 이 스타틴 계열의 의약품일 확률이 높거든요. 그럴 때 콜레스테롤 합성도 억제를 하지만 코큐텐 합성도 억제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보충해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건 혈압약, 베타 차단제 혈압약을 드시고 계신 분들도 아까랑 비슷하게 마찬가지로 이 베타 차단제가 어, 이 에피네프린과 노르에피네프린이 세포로 들어오는 거를 이렇게 막는 것 같거든요.
요것도 코큐텐 생성을 차단을 하기 때문에 코큐텐을 좀 보충을 해서 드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코큐텐 보충 복용 시 주의사항인데요. 와파린의 경우에는 이제 비타민 K가 많이 함유된 음식을 먹는 걸 조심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비타민 K와 화학 구조가 비슷하다고 해서 이 코큐텐을 주의하라고 하는데 박사님 생각은 어떨까요?
꽤나 유사성을 가지는데 네 가지 분자 다 지용성이 강한 분자예요.
네. 네. 아, 네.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와파린이 하는 기능, 저게 혈전 용해인데 얘네들도 지용성인 성분이다 보니까 혈전 용해에 또 이렇게 기여를 할 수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나중에 그 혈액이 응고가 되지 않아서 낭패를 보는 경우가 많이 발생해요.
음, 그쵸, 네.
그 결국은 이런 것들이 문제가 아니라 저 비타민 K나 코큐텐 문제가 아니라 와파린이 문제예요.
네. 네.
저걸 너무 많이 먹고 있거나 또 와파린을 또 뭐 안 먹을 수도 없지만은 에, 양이 과하게 되어져 있는지 적당한지 좀 부족한지 이걸 사실 잘 모르거든요.
와파린이 문제다. 네. 네. 음,
그래서 예를 들어서 뇌에서 뇌출혈이 일어났다 그러면 저 약물들 때문에 이게 응고가 안 되기 때문에 출혈이 멈추지 않아요.
네. 네. 음.
그래서 조심하셔야 됩니다.
웬일이에요. 그거는 생각을 안 해봤는데, 아, 와파린도 함부로 그렇게 무조건 먹는다고 좋은 게 아닌 것 같네요.
네, 네, 네. 그렇지. 네.
그리고 코큐텐 보충제다 보니까 이제 임산부나 수유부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한번 의사와 상담을 하고 복용량을 결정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박사님, 오늘 지금 코큐텐에 대해서 한번 쫙 살펴봤는데요. 드시는 분들한테 또 당부드릴 말씀이나 코큐텐이 필요한 사람 한 번 더 언급을 해주시면 <laughs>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니까요.
네.
코큐텐은 오 대 항산화제 안에 들어가는 거거든요. 오 대 항산화제.
네. 네.
그래서 비타민C, 글루타치온, 비타민 E, 그 다음에 코큐텐, 알파리포산 이렇게 다섯 가지란 말입니다. 그런데 왜 그걸 먹어야 되느냐라는 게 중요하죠. 우리 몸에서 일어나고 있는 문제점 중에 호흡을 하면은 활성산소가 굉장히 많이 발생한다.
네.
발생해도 엄청나게 많이 발생한다. 그걸 이제 제거를 해 나가야 되는데 내 몸에서 항산화제가 만들어져 나와가지고 코큐텐이 만들어져 나와가지고 글루타치온이 만들어져 나와가지고 없애기도 하는데 너무 부족하다.
네. 음.
그러려면 이제 이 다섯 가지 항산화제를 잘 챙겨 먹어야 된다. 혈중에 돌아다니고 있는 물질들이 산화가 되어져서 내 혈관 벽을 망가뜨린다.
네.
활성산소가 내 혈관벽을 망가뜨린다라는 거예요.
네.
그리고 혈관벽도 망가지고 내 몸속에 돌아다니는 물질, 포도당, 콜레스테롤, 지방 이런 것들이 혈관벽에 달라붙는다. 그래서 동맥경화가 일어난다.
네.
그래서 동맥경화가 생기면 그게 뭐 뇌세포에서 생기면 뇌가 터지는 거고, 심장에서 생기면 심장에 문제가 일어나는 거고, 그 다음에 신장이나 그 다음에 눈 이런 데서 혈관벽에 달라붙게 되는데 붙으면 당뇨 환자가 그래서 위험한 거죠.
음. 네.
당이 높아서 문제가 아니라 활성산소에 의해서 포도당이 산화가 되어져 가지고 여기 달라붙는다라는 겁니다.
음.
그래서 안 좋은 거기 때문에 미리미리 이런 영양제를 챙겨 먹고, 코큐텐은 항산화제로서 굉장히 심장에 더 특이성을 나타내는 그런 어, 물질이기 때문에 심장 문제를 가지고 있으신 분들, 심혈관 관계에 문제가 많이 뭐 있- 있거든요.
네. 네. 음.
그런 분들 열심히 챙겨 드셔야 된다. 음식으로 보충할 수 없다. 보통 하루에 사백 밀리그램에서 팔백 밀리그램 정도는 먹어주어야 그게 표준 기준이다.
음. 음. 이거를 나눠서 먹는 게 좋죠?
아, 흡수되어지는 거는 나눠서 먹는 게 좋고요.
네. 아, 네.
예, 흡수가 안 되어지는 것들은 밥 먹을 때마다 먹는 겁니다.
음, 네.
얘는 흡수되어지기 때문에 이백 밀리그램, 이백 밀리그램 이렇게 먹어도 되고 사백 밀리그램, 사백 밀리그램 이렇게 먹어도 돼요.
음, 네.
아, 오메가쓰리나 알파 리포산이나 그 다음에 레시틴 요런 거하고 같이 먹으면 흡수율이 훨씬 좋아집니다.
네. 네. 음. 음.
You are still in my mind.